안녕하세요, 앵쌤입니다. 자, 파인애플 conure, 이름을 파인이라 지었죠. 자, 파인이가 온지 일주일째 되었습니다. 자, 얼만큼 순치되었는지 여러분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뒤에 배경이 멋지죠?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하니까 돈을 좀 투자했습니다. 예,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 제 실방에 와보신 분들은, 예, 뒷배경이 이제 이 크리스마스 트리로 하고 있습니다. 자, 파인은 이제 손에 오는 걸 그렇게 무서워하질 않습니다. 자, 우선 계단오르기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바라기 씨앗은 따로 주진 않고 제가 훈련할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꼭 먹이고 있습니다. 항상 애완동물을 다룰 때에는 보상 없는 훈련을 하지 말라는 그런 규칙을 정해놓고 있죠. 자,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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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자, 한 10번 정도 했으면 또 보상으로 씨앗을 하나 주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사람 손 다가가는 걸 되게 두려워했는데 지금은 많이 순치가 되었죠. 자, 하는 방법으로는 억지로 갑자기 다가가기보다는 항상 주위에 곁에 두고 사람하고 친해지는 것이 우선 급선무예요. 항상 생활을 같이 하고, 지금 파인 같은 경우도 항상 컴퓨터 옆에 횃대에 올려두고 거기에서 잘 때도 있고 또 거기에서 밥을 먹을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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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인 올라와. 자, 좀 이제 말 안 들려요 그러죠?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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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자, 그리고 터치할 때는 한번 언급했는데 바로 다가가기보다는 입 주위 옆을 이렇게 만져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찬반의 그런 여지가 있지만 항상 저 같은 경우는 뽀뽀로서 이렇게 많은 어떤 앵무새와의 교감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 있습니다. 뽀뽀. 그리고 발을 잡아서 못 도망가게 하고 잡아서 가슴에 아직까지는 좀 많이 힘들어하죠. 자, 가슴에 안아서 항상 심장 고동 소리를 들려주면 앵무새가 많이 순치되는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일주일째 된 파인의 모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